아주 민감합니다. 그리고
완벽을 추구합니다. 매일 정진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리듬, 아름다운 선율, 그것이 상생하며
조화로움을 나타냅니다. 전우와 공감하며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연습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하루라도 게을리하면
도태됩니다. 매일 신체를 단련하고 사관생도로서 신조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희로애락을 담고 있죠. 저는 연주할 때만큼은 집중하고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저의 열정은 국가에 대한 헌신입니다.
연주는 클라이맥스에 다다르면 감정이 폭발하죠. 그제서야
완벽함, 완전함이 드러납니다. 그것이 바로 육군사관학교 생도입니다.
Challenge for Perfection. 완벽을 향한 도전. 육군사관학교.